아, 그거 이 퀘스트 이거 세 번째 지역이 여기라고. 세 번째 퀘스트 지역. 아이쿠, 엉덩이가 너무 아프다. 좀 하고 쉬고. <laughs> 저걸로? 어디를 어떻게 뽀개야지. 이 정도 했으면 나와야지. 얼마나 난장을 부리라는 거야. 거참. 만나 뵙기 힘든 분이네. 와, 10분이 지났어. 여기서 이러고 써돌아다닌지. 이게 생겼네. 와, 보초병 처치, 무기 거치대? 혼자 해야 돼, 이걸? 이 퀘스트를 해야 나오는 건 아니지, 설마? 아니, 왜 퀘스트 하고 있는데 왜 사라지지, 근데?
아까부터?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건 안 되는 건가? 아, 이놈의 부두목 어디 갔는데? 부두목 나오긴 하는 거야? 여기 집 아니야? <laughs> 응? 와, 부두목이 안 나오는데? 행패를 부리면 나온다는데. <laughs> 이 정도 애들 두 번 정도에서 두 번에서 세 번을 쓸었으면 나와야지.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반격의 시간 그 아저씨 어디 갔니? 이쪽은 아닐 테고. 캐 지역 바뀌니까. 참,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캐몹이 안 나오는 거야. 찾지를 못하는 거야.
행패는 꼭 술 먹고 해야 되나요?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그분을 못 찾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 이 넓은데 부두목을 찾기도 힘들어 죽겠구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안 나와. 제접을 한번 해봅시다. <laughs> 전투 상태야? 전투 끝난 거 아니야? 왜 안 나올까? 나 혼자 잡는다고 해서 행패를 안 부린 건 아니고 거기에 있는 애는 두 번, 세 번, 세 번 정도 잡았으면 나와야 될 텐데. 조건이 그거라면. 어머, 언니 다시 이 옷으로 바뀌었네? 옷이 어떻게 점점 짧아. 옆만 가려. 앞뒤는 횡하고. 항구에서 노예들이 빈번히 거래되고 있어요. 왜 안 나오지, 근데?
부두목이라 그래도 등치가 조금이라도 클 텐데. 대사도 하고. 뭐야. 깜짝이야. 언니, 혹시 이쪽에 <laughs> 퀘스트 안 해? 이쪽 퀘스트? 부두목 퀘스트. 뭐지? 얘네들? 사람이 생겼다? 나 말고? 이상하다. 나 뭔가 버그가 있었나 본데 다른 사람들이 있었는데 안 보였어. 이때까지. 지금 보니까 나 말고 여기 퀘스트가 꽤 진행 중인데 부두목은 언제 잡았대? 현상수배로? 이게 나 뭐 버그가 있었나 봐. 여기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나 혼자. 그치? 뭐씨, 어째서 나 혼자? 어째서? 아닌데. 부두목 토르손. 그래서 토르손은 다른 사람들이 잡았다는데. 아니야. 퀘스트는 완료가 안 됐어. 다른 사람들이 이미 잡아서. 응, 안 됐잖아요. <laughs> 퀘스트가 안 됐어. 근데 나 일단 다른 사람이 이젠 보인다. 다른 사람이 일단 이젠 보여.
아니요, 아니요. 좀 전에 나 계속 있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한 명도 안 보였거든? 근데 지금 보면 사람 5명인가 6명인가 돌아다니네. 그리고 나 그러고 싸돌아다니는 동안 그 협동캐가 진행 중이었어? 이 협동캐로 다른 사람들이 이미 잡았어요. 나 다시 제접하고 들어왔을 때. 내가 아까 협동캐 시작할 때 바로 사라져버렸거든? 그 협동캐를 사람들이 하고 있었던 것 같아. 내가 해놓고 사라졌던 거. 그 센터에서 몹이 잡으면 나와야 될 텐데 안 나오네. 깊은 곳 없네. 아까 협동캐에서는 토르손이 나왔던 것 같은데. 뭐 버그만 풀렸다면야. 내가 아까 했던 퀘스트랑 약간 다른데. 아휴, 렉 진짜. 부두목 이거 있는 거 맞아? 없는 거 아니야? 응? 아, 왜 안 나와? 두목이. 아, 이 정도 했으면 나오잖아. 응?
아이, 벌써 또 10분이 지났어. 나 여기서 지금 헤매고 있은 지 20분이 지났어. 뭐지? 왜지? 어째서? 아니, 이러면 퀘스트가 진행이 안 되잖아. 이 밑에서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데미지가, 범위가 확실히 많이 늘었구나. 아니, 이건, 여기는 다른 퀘를 할 수가 없는 게 이 퀘가 안 이어지면 다음 퀘를 받을 수가 없어요. 다른 적이랑 달라서 다른 지역으로 간다고 해서 퀘를 주지 않아. <laughs> 여기. 진행이 안 되면 이 다음 퀘도 없는 거야. 아르시아님, 여기 부두목 나온다는데 이거 왜 안 나와요? 나 이 정도면 행패 많이 부린 것 같은데. <laughs> 다행히 사람들이 안 보이던 저기는 사람은 보이는데 여전히 부두목은 안 보이네? 협동캐를 해야만 부두목이 보이는 건 아닐 거 아니야? 협동캐에서 부두목은 어떻게 잡대? 네, 여기. 토르손 처치하는 거. 여기서 나온대. 여기 퀘스트 안 했어요? 지금 이 사람들도 지금 부두목 찾으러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퀘스트를 했으니까 지나갔겠지? 응? 응, 없어요. 나 지금 여기 이러고 있은 지 20분 지난 것 같아. 20분, 30분이 다 돼가. 아, 머리 아파. 눈도 아파. 나타나면 딱 여기 아니면 가운데인데. 가운데도 여기 이거밖에 안 나타나고. 여기도 얘네들이 다 뭐, 이쪽은 늑대고. 얘 봐, 얘도 지금 계속 이러고 돌아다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다른 퀘스트가 있는 건가? 난 이런 거 퀘스트가 안 뜨는데? 안 되겠다. 부두목이 출연을 안 하네. 안 나오는 것 같아. 지금 나 말고도 계속 싸돌아다니는 게. 근데 아까 분명히 그거 했을 때는 부두목이 나온 것 같은데. 협동캐에서는. 협동캐가 뜨기가 기다리면 좋은데 원래 두세 번은 돼야 되는 협동캐가 안 나오네? 칼날 바람 언덕.
일단 쭉 가봐야겠다. 여기 이거 안 되면은 하긴 이거 부가 퀘스트구나. 지금 주 퀘스트가 파란색 저거니까 딴 데 넘어가 봅시다. 시나리오가 끊기긴 하겠지만 뭐 이야기가.
아저씨.
내일까지가 마지막일 거예요. 내일 밤 12시.
도와주십시오.
<laughs> 내일 밤 12시까지예요. 아, 물도 다 떨어지고 갖다 놓은 거 목 아프다. 얼음과 바람의 땅? 하긴 주 퀘스트만 하면 되지 뭐.
이게 대체 무슨
오셨군요. 전 잠시 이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바에데는 마차는 은신처로 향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못된 사람을 혼내주세요.
자야죠. 4시간도 못 잤는데. 나 새벽에 6시 일어났는데.
이를 어떡한담. 어떡하면 좋아요?
붉은 장막 투기장으로 갔다고?
이를 어쩜 좋아. 여러분, 괜찮아요. 곧 나아질 거예요.
아직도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만렙 다 할래나? 인던이 왜 하나도 없니? 본인이 잠이 없으시다고 나까지 잠이 없다 생각하시면 안 되죠. 저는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게 아닙니다. 응. 오, 찬란한 걸.
여기 온다고 찾을 수 있어, 아르시아님이? 근데 난 어렸을 때부터 3시간, 4시간 이상 못 잤어.
아이단 이런 그래 망할 파해단 자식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 사실 분위기가 좋지 않아.
피곤해, 그래서.
녀석의 혓바닥을 뽑아내고 싶다면
사실 분위기가 좋지 않아?
나보다도 못하고.
언제든지 그렇게 하라고.
멍청한 여명단 녀석들, 발버둥 치는 꼴이 우습구나. 너희들에게 딱 맞는 철창이 있을지 모르겠.
너는 뭐야?
나를 위협하겠다고? 고작 낡은 나무 상자를 부순다고 내가 겁먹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 녀석들에게 정보를 대는 것이 빠르다.
위협하겠다고? 보급대원? 하! 할머니도 그 정도는 하시겠다?
워워, 진정하라고 친구.
아니 이게 무슨 퀘스트하는 이 저기가 무슨 저기도 아니고 뭘 하면 빡 하면 뽀개!
아, 그래 장비 창고. 난 남아서 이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지.
날이 참 좋냐고. 아, 이쪽? 아이 느리다. 와, 이 겨울 하얀데 그렇게 옷 입고 있으니까 참 추워 보인다, 언니. <laughs> 엄청 추워 보여. 세상에 다리 그냥 어휴 살점이 떨어져 나가겠네. 세상에. 보고 있으니 다행이지. 어휴.
늦어. 너무 늦는다고.
빨리 갖고 왔거든요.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해. 보급품이 주사로 쓰면
겁나 피곤해서 슬슬 졸릴 때가 돼서 오늘 그만하려고 했는데 웬일. 이 부두목 토르손 얘 20분인가 30분 동안 싸돌아다니면서 잠이 깨버렸는데?
목소리를 낮추세요.
제 시간에 도착해 다행이군요.
이거를 또 저기다 두지. <laughs> 와, 언니 되게 가볍게 듣는다.
자꾸 뭘 가져오는 거야? 통은 뭐야? 이거 술 아닌가?
술은 좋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먼저 가서 경비병들. <laughs> 멍청한 우퍼 녀석.
사촌님. 고마워요.
이렇게 수상한 냄새란. 이야, 맛 좋다.
아, 술 졸린 게 조금 가셨어. 사촌님이 다른 건 안 하고 그냥 조용히 투척. 점도 찍지 않아. 오! <laughs> 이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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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흑장미? 뭐? 거기 그거 했을 때 그거 같다.
피 튀기는 학살의 전장! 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소개합니다. 돌아온
돌아온 누구?
뭐지? 무슨 일이야?